안녕하세요. 즐거운다육입니다. 십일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특가로, 그리고 오늘은 중고화분 만원의 행복을 조금 많이 넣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화분 있으시면 즐거운 다육으로 문자 주시고요. 지당분, 새상품 속박이 너무 이쁘죠, 요 아이들. 자, 오늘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지당분입니다. 요번에 들어온 새 상품 남은 아이들 중에서 제일 예쁜 아이들 선별했고요. 딱 여덟 개만 판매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삼백육십 도 그림 다 들어간 민화공방 지당분이고요. 요렇게 거친 흙이 다육이 성장에 참 좋은, 물마름 좋은 그런 좋은 흙을 사용해서 다육이도 짱짱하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멀 식재도 예뻐요. 속박이고요. 자, 일 번 외경이 칠 센티미터 넘고요. 내경은 오 센티미터 넘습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칠 센티미터. 이렇게 아담하지만 작은 국민이 군생 식재해 놓으면 참 예뻐요. 아이 코너도 예쁘고요. 미니 국민 식재했을 때 따글따글한 아이들 식재하면 군생도 잘 어울립니다. 일 번이고요. 가격은 만 칠천 원, 할인가 만 칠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 이만 원대 판매해야 되는데 요즘 지당분 가격이 흐려져서 만 칠천 원씩 판매합니다. 이 번이고요. 이 아이도 요렇게 모란, 뒤에는 잔잔한 노란 꽃 예쁘네요. 요렇게 속박이는 모양이 예뻐서 식재했을 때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자, 칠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오 점 오쯤 나오네요. 그 다음에 높이도 칠 센티미터고요. 요 아이 이 번입니다. 이 번도 할인가 만 칠천 원이고요. 삼 번은 수선화입니다. 예쁘죠? 꽃잎도 예쁘고요. 꽃도 이렇게 예쁘네요. 요렇게 예쁜 속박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이 아이도 칠 센티미터 넘고요. 속, 내경은 오 센티미터. 요렇게 안쪽에 다 속박이 되어 있어서 무겁지 않고 무게감도 딱 좋습니다. 높이 칠 센티미터. 요번 아이들은 무게감도 그렇고 참 잘 나왔어요. 이 아이도 할인가 만 칠천 원입니다. 삼 번. 사 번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틀이 참 예쁘네요. 요런 모양. 이렇게 비정형적인 틀이 식재했을 때는 훨씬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습니다. 아이 사 번으로 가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갈게요. 사 번도 입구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넘고요. 외경이, 내경은 오 점 오, 높이는 이 아이가 칠 점 오쯤 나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사 번 지당분, 이 아이도 할인가 만 칠천 원입니다. 오 번은 수국이 앞에는 요렇게 보라색 톤, 뒤에는 요렇게 파란 톤으로 가득 들어있고요. 아이는 오 번입니다.
이 아이도 외경은 칠 센티미터고 내경은 오 점 오 나옵니다. 높이가 칠 점 오 나오고요. 오 번 이 아이도 할인가 만 칠천 원 갑니다. 육 번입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네요. 앞에도 뒤에도 여기는 지당 숨 두고 있고요. 이렇게 이뻐요. 지당분을 같이 모아놓으면 색감이 독특해서 훨씬 이렇게 이뻐요. 그리고 눈에 잘 띄는 아이입니다. 입구가 칠 센티미터, 외경 높이가 오 점 오, 높이가 칠 센티미터. 이 아이 육 번도 할인가 만 칠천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빨간 모랑꽃, 노랑, 이 아이도 참 예쁩니다. 이렇게 삼백육십 도 그림 다 들어가 있고요. 속박이라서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도 예쁘고요. 외경은 칠 센티미터 넘고요. 내경은 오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쯤 나오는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자, 이 아이 지단분 칠 번. 이 아이도 할인가 만 팔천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팔 번은 으아리꽃처럼 예쁜 보라색 꽃이 있고요. 이렇게 빙 돌려볼게요. 전체적으로 작아도 정성 가득 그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가 외경이 칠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내경은 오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높이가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참 예쁘네요. 색감이. 자, 이 아이도 할인가 만 칠천 원 갑니다. 자, 요번에 지당분 새 상품 나온 아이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각각 만 칠천 원씩이고요. 구 번부터는 깨끗한 새 화분 같은 중고화분들, 이 아이들 오늘 특가로 만원의 행복으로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진사분 코사지가 이렇게 정말 예뻐요. 이 아이 에오니움 중품 이상 큰 아이들 식재했을 때 예뻐요. 이 아이 그냥 만원 다 갈게요. 자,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넘고요. 높이도 십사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 깨끗합니다. 자, 이 아이도 만원입니다. 구 번 요런 아이들 얼른 데려가세요. 사이즈 큽니다. 만원요. 이 아이도 깨끗합니다. 흑사랑 선형분이고요. 이 아이 이만 육천 원짜리예요. 중고화분으로 나왔고요. 십 번 이 아이도 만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넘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넘어요. 이 아이도 만원 가겠습니다. 내일은 일요일이라 방송을 쉬기 때문에 제가 택배 포장하기 좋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재고들 오늘 만원씩 조금 판매해 볼게요. 십일 번 이렇게 사이즈 크고 코사지가 예쁜 아이예요.
무유분이라서 물마름 좋고요. 이 아이는 입구 십일 점 오고요. 높이가 십일 점 오. 자, 요런 아이들 예전에 이만 사천 원 요렇게 판매하는 것 같았어요. 아이도 만원 갑니다. 십일 번도 만원. 십이 번 락분이에요. 모양도 이쁘고 요런 아이들 인기 참 많은 화분이에요. 그죠? 이렇게 가벼워요. 락은. 가볍고 식재했을 때 예쁜 아이고요. 십이 점 오. 높이는 십삼. 십이 번 요 아이도 락분 중고분이고요. 만원입니다. 가볍습니다. 십삼 번은 새화분이에요. 새화분은 요거 하나만 해도 가격이 조금 있어요. 요 아이는 요렇게 큰 사이즈고요. 새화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몸통 부분은 십 센티미터 넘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꼬맹이는 입구 사이즈가 육 점 오 넘고요. 높이가 칠 센티미터. 이렇게 귀여운 아이 중고분이고요. 요 아이도 이 종에 만원 가겠습니다. 십삼 번 만원 토요일 특가입니다. 자, 십사 번도 하나씩 남은 아이들 정리. 요 아이 토강분만 새 상품이고 하나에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흑사랑은 중고분이고요. 만 칠천 원 적혀있네요. 흑사랑 사이즈가 팔 점 오구, 높이가 구 점 오. 토강은 칠에 구 센티미터. 자, 토강분 하나만 새 상품 만 이천 원인데 십사 번도 이 종에 만 원 갑니다. 자, 오늘 만 원의 행복으로 저렴하게 데려가세요. 십오 번입니다. 이 아이 중고분이고요. 꽃사집은 예뻐요. 이 아이는 양이 같아요. 이 아이 초창기에 나왔나봐요. 이렇게 이쁜 아이도 있었네요. 양인지 아닌지 알쏭하네요. 이 아이 요렇습니다. 대신 세트에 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십오 번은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가까이 팔 점 칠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십일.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일. 십오 번 이 종 만원 갑니다. 십육 번은 슬림한 예온분 중고입니다. 이 아이들 하나에 만원짜리였고요. 분홍 리톱스 십 분 신는 분들이 많이 사가셨어요. 육 센티미터예요. 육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자, 이 아이 중고분 두 개에 하나에 만원짜리 중고니까 두 개에 만원 하면서 요렇게 콩분 두 개 더 세트로 따라갑니다. 콩분은 사이즈 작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사 점 오, 높이가 삼 점 오.
되게 귀여워요. 요렇게 만원의 행복으로 사종 데려가세요. 십칠 번 예운분 중에서 요 아이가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요렇게 사이즈 좋고 모양이 이 아이는 이뻐서 뭘 식재해도 예뻐요. 저는 여기 까라솔하고 수연 식재해 놨었고요. 이 아이는 새 상품이에요. 새 상품 원 플러스 원으로 개당 만원짜리고요. 이 아이도 이 종에 만원 가겠습니다. 오 점 오 나옵니다. 입구 오 점 오 나오고요. 높이가 십일 나옵니다. 이렇게 이뻐요. 이 아이 이 종에 만원 새 상품입니다. 십칠 번은 예운 이 종 만원요. 열여덟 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니아분 키핑다이에서 샀는데 정말 멋스러워요. 요렇게 화려하지 않고 소박하면서 모양이 틀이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요런 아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정말 뭘 식재해도 이뻐요. 위에도 요렇게 이쁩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점 팔 정도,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이 아이 몸통 부분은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안정감 있게 돼 있는 아이고요. 높이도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애우님 식재하면 정말 예쁠 거예요. 자, 이 아이도 만원 가겠습니다. 참 예쁘네요. 독특하고 예쁜 아이 만원요. 십, 열여덟 번. 자, 이 아이 십구 번. 이렇게 양쪽에 귀도 있고요. 이 아이 식재했을 때 무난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깔끔한 중고분이고요. 자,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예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도 만원 갑니다. 사이즈도 크면서 이뻐요. 식재했을 때. 자, 이십 번 홍조분. 이 아이는 거의 새 상품이고요. 이만 원짜리 같아요. 이렇게 이쁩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점 팔 정도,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 이 아이도 예뻐요. 홍조도. 이 아이도 이십 번도 만원입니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 아이들은 얼른 데려가세요. 이렇게 예뻐요. 중고분으로 데렸는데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고요. 입구 사이즈가 칠 점 오 나옵니다. 칠 점 오고요. 칠 점 오. 높이는 화분 높이가 칠 점 오, 칠 점 오. 자, 여기 새가 있죠. 새 꼬리까지가 팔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예쁜 더 팟입니다. 이 아이들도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번 각각 만원씩 한 분이 데려가셔도 이 아이는 좋을 것 같아요. 자, 더팟 개당 만원씩입니다.
이십사, 이십오 번은 이제 요즘 단종된 나리분입니다. 거의 새 상품처럼 깨끗한 아이고요. 이십사 번은 이렇게 타원형이에요. 십삼이고요. 세로 부분은 십 센티미터, 높이는 화분까지가 구 점 오, 대지 귀까지가 십일 점 오. 이 아이들 정말 식재했을 때 예뻐요. 아기 돼지 삼형제. 자, 요 아이 이십사 번 만원이고요. 이십오 번은 이렇게 정사각이에요. 모양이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셔도 예쁩니다. 양 세 마리, 아우 귀여워요. 이 아이는 정사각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양머리까지가 십이 점 오. 이렇게 꽃도 예쁩니다. 이 아이도 이십오 번도 만원입니다. 이십사, 이십오 각각 만원씩요. 이십육 번은 더 나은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대도 있고 이렇게 깔끔하고 예뻐요. 거의 새 화분처럼 깨끗한 아이인데 이쪽이 살짝 벗겨짐이 있네요. 여기 노란 페인팅 칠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 더 나은 거고요. 입구가 구 점 오입니다. 높이가 구 점 오예요. 요 아이도 사이즈도 이렇게 좋고 예쁜데 스크래치 때문에 만원 가겠습니다. 이십육 번 만원입니다. 이십칠 번은 이렇게 이종으로 갈게요. 중고분입니다. 요 아이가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만 이천 원짜리인데 예전에 제가 요 아이 참 예뻐서 다육이를 많이 식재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십칠 번 요 아이는 구 점 오고요. 높이가 팔, 큰 아이는 십일에 십일. 이렇게 중고분 이종 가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 아이가 가격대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십칠 번 이종에 만원입니다. 이십팔 번, 이십구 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모양도 예쁘고 사이즈도 큽니다. 외경이 십이 가까이 나오고요. 내경은 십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는 이 아이 십 센티미터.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그 사이즈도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십팔 번 이 아이도 만원입니다. 예뻐요. 다음 이십팔 번은 이십구 번하고 같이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꽃이 이렇게 코사지가 예쁩니다. 중과분이지만 깨끗하고요. 자, 이십구 번도 외경은 십일 나오고요. 내경은 십 센티미터 나와요. 높이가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이렇게 약간 사이즈 오차는 있지만 이렇게 세트로 내려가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십구 번도 만 원입니다. 삼십 번은 제가 요 아이 하나 남아서 판매하는데 꽃마루예요. 꽃마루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요 아이를 작년하고 올 초에 하나 남았고요. 요 아이 청벌이에요. 그리고 꽃마루도 물마름 적고 옹기 느낌의 차분한 느낌이 드는 화분이에요. 입구가 십삼 센티미터, 애완용 식재하면 좋은 사이즈입니다. 높이가 십이 점 오. 이 아이도 하나 남아서 지난번 미판 아이라서 이렇게 모양 이쁘죠? 삼만 원짜리 새 상품 만 원 갑니다. 삼십 번 삼만 원짜리 새 상품 만 원입니다. 삼십일 번 단화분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큽니다. 입구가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가 십오 점 오. 이 아이는 사용감이 조금 있는 중고분이에요. 사이즈는 이렇게 많이 크고요. 이 아이는 안쪽에 살짝 스크래치처럼 조금 보이고요. 바깥쪽에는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하나 더 넣을게요. 요 새 상품이에요. 다나 새 상품 오천 원씩 판매하던 아이 오 센티미터고요. 육 센티미터. 이 아이 사, 오천 원씩 판매하는 새 상품이고요. 요렇게 이 종이 삼십일 번 다나 만 원 가겠습니다. 자, 다나 이 종에 만 원요. 삼십이 번 이 아이도 사이즈 크고 예쁩니다. 요렇게 코사지도 있고요. 입구가 십삼이고요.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중고분입니다. 이 아이도 요렇게 미니분 새 상품 두 개 넣겠습니다. 삼십이 번 두 개 넣어서 요렇게 세트에 만 원 가겠습니다. 삼십이 번 삼 종 세트 만 원입니다. 삼십삼 번은 중고분이고요. 수목분 사이즈도 이 아이는 커요. 그리고 색감이 이 아이 참 예뻐요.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넘고요. 높이가 십일 점 오. 자, 수목분 많이 가지고 계시죠? 이 아이도 중고분이고요. 자, 이 아이도 중고라서 새화분 미니 두 개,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조금 넘는 콩분. 아이 새화분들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판매하는 아이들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삼 종 가겠습니다. 삼십삼 번 이렇게 수목분 끼워서 세트에 만 원 가겠습니다. 삼십사, 삼십오 번 이 아이 진사분이고요. 삼십사 번은 도양분이고요. 삼십오 번은 양입니다. 자, 삼십사 번 사이즈가 이쪽에 지금 제가 중과분이 조금 많이 쌓여 있어요. 이 아이가 타원형이고요. 십삼.
그 다음에 팔 점 오, 높이가 팔 센티미터. 이렇게 잔꽃이 예뻐요. 꽃사지 정말 예쁘고요. 이렇게 도양입니다. 중고분이고요. 삼십사 번도 만원입니다. 삼십오 번도 양이 중고분이 이뻐요. 사이즈도 크고요. 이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하나 이쪽에 손, 손땀 한 땀 한 땀 다 정성스럽게 만든 아이고요. 입구가 십일입니다. 높이가 십일 넘고요. 이렇게 사이즈 크고 예쁜 양이 중고분 이만 오천 원짜리 삼십오 번 만원입니다. 삼십육 번은 이렇게 이종 묶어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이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가 십일, 그 다음에 작은 아이는 팔에 칠 나옵니다. 이 아이도 예쁘네요. 이렇게 이종 삼십육 번 만원 가겠습니다. 삼십육 번 이종 세트입니다. 만원요. 삼십칠 번은 환분 정품입니다. 환하고 이만 원짜리 예운을 요렇게 묶어서 만원에 가겠습니다. 예운분 입구 사이즈가 십일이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환분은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팔 센티미터. 요렇게 두 개 예쁩니다. 요렇게 이종에 만원 가겠습니다. 요거 하나만 해도 이만 원짜리 같아요. 십칠 번 환이랑 예운이랑 이종 세트 만원입니다. 삼십칠 번요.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은 백 퍼센트 주물럭분 예암공방입니다. 이 아이들 소박하고 이뻐요. 이 아이가 이만 팔천 원짜리, 삼만 원에서 이만 팔천 원인데 이 아이 새 상품 세 개만 만 원씩 판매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높이가 구 점 오고요. 삼십구 번은 십일에 십 센티미터 조금 커요. 사십 번은 십일에 십 센티미터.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 재고가 조금 있어서 새 상품인데 이렇게 물마름 좋고 예쁜 요렇게 정감 가는 그런 화분이에요. 사실 이런 아이들은 오래 봐도 실증 안 나는 그런 화분이고요. 자, 삼십팔 번도 새 화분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에 팔았던 아이 만원. 삼십구 번도 만원, 사십 번도 만원. 이렇게 딱 세 개만 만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요. 사십 번까지 만원의 행복이었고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도 대품분도 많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보시고 필요하시면은 캡처해서 문자 주시면은 제가 할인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